안녕했어. 채나 안녕? 채니 안녕? 힘내는 무슨. 응. 드림이 안녕. 채인이도 안녕. 드림이도 안녕. 귀여워. <laughs> 자고 일어나서 드림이 데리고 나온 거야? <laughs> 채인이 안녕. 드림이도 안녕. 귀여워.
맛있어. 맛있어, 우리 딸? 또 줘?
입 벌렸어.
응? 아니야, 그거 안 먹어도 돼. 이거 먹어. 미안. 또? 채연이 배고팠어? 엄마가 밥만 안 줘, 집에서?
밥 엄청 많이 먹었어. 배도 먹었어.
<laughs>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아이, 맛있어. 입에 들어가는 순간 소르르 녹아서 녹아버리니까.
진짜.
엄마.
응.
엄마 이런 거 잘 안 주지?
아빠 또 지옥에 빠진 것 같은데요?
입에 넣으면 없어지니까.
응.
<laughs>
뭐가 우아야? 채은이 없다? 있다? 있다? 말 정확히 해줘야지 있다라고. 채은이 없다. 채은이 없다. 있다. 있다라고 말해줘야지. 있다. 채은이 있네. 채은이 없다. 채은이 있네. 말을 해줘. 너 있네 할 줄 알잖아. 있네. 있네.
채은아, 안녕. 채은이 안녕. 안녕.
맘마. 맘마. 엄마. 음매? 음매는 손대.
딸내미는 엄청 좋아해요.
당신의 오늘을 위한
아이고 잘 먹네 우리 손녀딸. 우리 손녀딸 아이고 잘 먹네.
아이고 이뻐라.
<laughs> 저렇게 이뻐.
채은이 잘 먹어서 너무 이뻐.
아이고 이뻐라 우리 채은이.
지지야 지지.
크림이 뭐 하나만 넣어도 모를
하나도 안 저기야. 쭉 빨아먹어 쭉. 쭉 빨아먹어. 한 개도 안 흘려.
활성 비타민을 바로 먹으면 바로.
반대로 해야지 숟가락. 안 뜨거울까? 아이 뜨거. 아 뜨? 쟤는 아 뜨?
응? 여기 있잖아. 아뜨. 아뜨.
또.
으악. 아뜨. 다 흘리는데, 재은아? 아이고, 다 흘리는데, 재은아? 으악! 자자자자. 이채은, 아자! 아자, 아자, 아자. 자, 강아지는 멍, 멍, 멍. 멍멍이 어떻게 해? 멍멍이 어떻게 해? 멍, 멍, 멍. 멍멍이 어딨지? 멍멍이. 채은아, 이거 뭐야? 멍멍이. 멍, 멍, 멍. 멍멍멍. 멍멍멍 해줘, 멍멍멍. 멍멍멍. 얘 멍멍이 아니야? 아, 미니언즈 멍멍이 아니고 돌고래는 멍멍멍. 멍멍멍. 멍멍멍 안 해줘? 멍. 얘 멍멍멍 아니야? 채은아, 멍멍. 얘 뭐야? 이게 뭐지? 이게 뭐야? 멍멍멍. 엄마 너 멍멍멍 하는 거 찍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. 야, 얘 뭐야? 얘도 아니야. 얘는? 음메. 음메.
마마마.
멍, 뭐? 멍멍멍이야? 이불이 왜 멍멍멍이야? 기다려. 멍멍멍 찾을 거야, 엄마. 멍멍? 멍멍이 아니야? 호랑이야? 멍멍이 여기서 어떻게 다 찾지? <laughs> 여기서 멍멍이를 어떻게 찾지? 어? 멍멍? 멍멍이가 없어. 멍멍은 한 것 같은데? 채은아! 멍멍? 아니야, 돼지 꿀꿀꿀이야? 꿀꿀꿀꿀. 양. 멍멍이 할 줄 아는데. 채은아, 음메 해줘. 음메. 해달라면 너 안 해주죠? 음메랑 멍멍이 할 수 있는데요, 우리 채은이. 그쵸?
응.
멍멍? 강아지가 없어. 왜 없어, 강아지?
그래서 강아지 어떻게 찾아? 저, 제나! 고양이. 야옹야옹? 멍멍? 이 멍멍? 멍멍. 그래, 고양이 멍멍.